어깨 펴라.
예?
뒷짐 져.
예? 어깨 피고 뒷짐 치면 왜 어쩔 건데? 아!
가수 데뷔 임박.
아, 예, 예, 여러분들, 예, 감사합니다. 별실장 뭐 노래 잘한다더니만 뭐 한 곡 하면 안 될까?
아, 뭔 소리야, 무슨.
아! 아! 왜 이러세요? 아무튼 한잔 합시다. 아, 근데 저한테 물을 왜 뿌리세요? 오늘 딱 스타일 좋았는데 이 스타일 딱 이렇게 구기고 싶지 않았는데. 어?
똑똑똑 BJ 창선님 472개 살아있네.
아이고, 우리 또 창선이가 감사.
형님 사랑합니다.
내가 더 사랑하잖아, 우리 창선이. 창선이 저 새끼, 저 여러분들 저 여주 갔을 때 어떤 새끼인 줄 아십니까? 나 원래 항상 여주 가고 하면은 내가 자는 1층에 그 우측방이 있어요. 아, 형님, 저 형님이랑 같이 자고 싶어요 하고 비계 들고 오는 놈이 저놈이야.
게이네.
어? 그게 왜 게이야?
게이지.
그냥 형님 800에 그냥 형님이랑 좀 이렇게 자고 싶다, 뭐 그럴 수도 있지. 그게 왜 게이야?
아니면 지가 여자 빠를 애가 없으니까 그냥.
어? 아, 또 말 또 이상하게 하네. 왜 이래? 아, 너가 이런 소리하고 하면 너가 꾸랑 다를 게 뭐야? 어? 아, 그 말은 너무 심했나?
야, 최별아!
아이씨, 왜 이래?
내려와!
야, 얘들아 이제 보내야겠다. 아, 뭐해? 아, 뭐해? 거길 왜 올라가? 예.
죄송합니다.
아니, 그니까 본인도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라 이거죠.
어깨 펴라.
예?
어깨 피라고.
어깨를 왜 펴요? 예? 그냥 어깨 그냥 이렇게 피는 거죠, 왜?
뒷짐 져.
예? 뭐?
뒷짐 지라고.
어깨 피고 뒷짐 치면 왜 어쩔 건데? 아, 왜 이래? 와, 이거 옛날 버릇 나오네. 왜 이래?
적당히 해라 그냥.
아니, 여러분들 어깨 피고 뒷짐 져라, 이건 예전에 뭐 건달 숙소에서나 나오던.
아, 뭔 개소리야. 아, 드립.
와, 이제 술 먹으니까 얘들아 하나하나 이제 뭐 한꺼풀 한꺼풀 벗어진다 얘들아.
아, 드립. 아, 뭔가 약간 축 처지니까 나도.
아니, 저는 여러분들 뭐 하나 했어요. 와, 근데 여러분들 방금 표정 봤지? 와, 어깨 피고 뭐 무슨 열중셔해? 참나.
죄송합니다.
예, 여러분들. 오늘 죄송합니다. 오늘 내 방송에서 이거는 우리네 방송 스타일이 아닌데요. 아이고, 참 별걸 다 보네. 아우, 얘들아. 아유, 순간 쫄았어.
아, 장난 드립이죠.
아, 근데 순간 살벌했어, 표정이. 드립치는 표정이 아니었어. 아, 살인광 형님이 생각난다. 근데 그 형님이나 여러분들 저도 공통점이 있어요. 전국구라는 거. 막말로 학교 뭐 이런 데서 일진으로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우리는 지역구나 뭐 이렇게 서울시 단위로 놀았다는 거. 어떻게 보면은 경성 형님도 저한테 안 돼요. 왜냐? 시골 출신이라. 저는 여러분들 아무리 그래도 인구 1000만이 넘어가는 서울시에서도 알아주는 이거였으니까 막말로 같은 연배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살았다. 내 눈도 못 마주쳤지. 얘들 알잖아.
원래 방송이 이래요?
예?
말 막 함부로 하고 막 그래요?
아닙니다. 그냥.
왜 꺼봐요, 이거를.
예?
끄라고.
예?
방송 좀 하고 있어, 사장님. 막 끄라고! 얼른? 예, 알겠어.
나는 예전에 진짜 뭐 모르겠어. 너도 알런지 모르겠는데 어디 조그마한 이제 공고나 상고 이제 우리가 밀러 가잖아. 나랑 그냥 내 학교 뭐 친구들 그냥 한두 명 데리고 갔어. 세 명이서. 응?
근데 오빠, 근데 이런 얘기 자랑스러워?
어? 그래요. 그것도 여러분들 42살 먹고 에이구 좀 이런 얘기하는 것도 좀 예.
아니에요. 아, 사랑해주세요.
아니 근데 별하가 은근히 좀 약간 성격도 세고 이런 것 같은데 그래도 의리는 있어서 더 말은 잘 들어. 아니 아무튼 어깨를 왜 펴 이 개새끼야. 거봐 또 따라하잖아 애들이.
어깨 펴라. 어깨 펴라.
아 근데 그럼 뭐 진짜 이러면 어쩔 건데 이 어? 어깨 피고 열중지 했어. 그럼 어쩔 건데?
진짜?
어쩔 건데?
어디 맞을래?
아 장난하네.
아, 장난 아니지.
뭘 또 이씨.
아, 뭔 소리야. 아, 무슨 사장님 정답 맞추면 나만 완전 개쓰레기 돼, 진짜.
아, 그냥 뭐 하나 볼라 했더니 어디 맞을래?
아, 나는 그냥 개쓰레기야, 그냥. 저는 개쓰레기예요.
아니 그게 아니라 막 어떡하나 볼라 그래 했는데 어디 맞을래? 참 조심해. 요즘 세상 그러면 안 돼. 에이 레이싱 모델 시절 군기 잡던 버릇 에이 그렇게까진 못하겠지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에요.
뭐 거기가 군대냐 얘들아. 뭐 거기가 신미도요 뭐 뭐여.
아니요, 저 완전 착했어요. 이런 식으로 몰아붙이지 말라고.
그러게. 아니
죽겠네.
방금 뭐 한 거죠? 이런 거 다 드립이고 이제 이런데 <laughs> 아니 여러분들 별미도라뇨. <laughs> 아, 나 근데 나 진짜 마지막으로 호기심이 너무 들어. 아 진짜 막말로 이렇게 하면은 진짜 어떻게 되는데?
진짜지?
아니 세게는 말고 살살.
세게 할 건데?
아 그냥 살살. 아니 나 너무 궁금해서 그래. 아, 진짜 이렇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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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시에서도 알아주는 이제 좀 이거였으니까.
아, 뭐, 아, 뭔 소리야. 장난이잖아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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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뭔 소리야.
아, 예, 예, 예. 장난이죠. 아, 예, 장난이죠.
아, 또 이런 식으로 몰고 가지 마라.
아, 진짜 3초 동안 숨 못 쉬었어. 진짜.
아, 뭔 소리세요, 사장님.
아, 얘들아, 진짜 별하 술 먹고는 이런 장난 얘들아 진짜 치면 안 돼. 난 그냥 한번 봤는데 얘는 진짜 실전이야. 진짜로 얘들아 진짜 실전이야. 나 오늘 방송 못하면은 그냥 이것 때문인 줄 알아. 방송가는 우리는 그냥 재미로 일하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혼자만 진짜로 이렇게 감정 실어서 이래. 시청자가 바보야. 시청자들도 딱 소리 들으면 알지. 아무리 내가 웃고 이제 이렇게 하지만. 아 근데 여러분들, 근데 저는 괜찮아요. 일반적인 사람들 같았은 경우에는 진짜 응급실 실려갔어.
똑서님 100개 살아있네.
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무도인이니까. 아이 근데 여러분들 다 드립이었고요. 뭐 되게 살살 쳤어.
존나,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.
<laughs> 어? 여기서 어떻게 더 세게 때려?